병원 로비에서 아들과 새며느리에게 모욕을 당한 정화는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5천억 보상금 소식을 듣습니다. 그 돈을 버린 사람이 아닌 끝까지 사람으로 남은 사람에게 쓰겠다고 결심한 정화. 그녀의 선택은 뜻밖에도 전 며느리 강미래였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날 정화는 전 며느리를 찾아갔습니다. 아들 도영과 이혼 후 미래를 보는 것이 3년 만이었습니다. 아침 일찍 집을 나선 정화는 지하철을 타고 서울 변두리로 향했습니다. 환승을 두 번이나 하고 버스까지 갈아타니 2시간이 훌쩍 지나갔죠. 창밖 풍경이 점점 낡아가는 걸 보며 정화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한때 며느리였던 미래가 이런 곳에서 살고 있다니. 미래는 어린 시절 부모님을 일찍 잃어 정화를 친정엄마처럼 따랐습니다. 정화는 그런 며느리가 참 좋았죠. 무뚝뚝한 도연만 키우다 다정한 딸이 생긴 것 같았거든요. 시골집에 내려와 농사일을 도와주고 정화가 아프면 약을 사들고 달려와 밤새 곁을 지켜주던 정 많고 따뜻한 며느리였습니다. 도연보다도 더 정화를 살뜰하게 챙겼던 건 언제나 미래였죠. 그렇기에 정화는 차마 미래에게 연락할 수 없었죠. 골목 초입에서 곰팡이 냄새가 풍겨왔습니다. 좁은 골목길엔 빨래가 널려 있었고 곳곳에 쓰레기 봉투가 쌓여 있었죠. 녹슨 철문 앞에 서자 손이 떨렸습니다. 초인종을 누르려다가 망설이던 찰나 안에서 발소리가 들렸어요. 문이 열리며 미래가 나타났습니다. 손에는 쓰레기 봉투를 들고 있었죠.
어머님?
미래의 눈이 동그랗게 커졌습니다. 3년 만에 보는 시어머니의 모습에 놀란 게 분명했어요. 하지만 곧 얼굴에 따뜻한 미소가 번졌죠.
어머님, 이게 얼마만이에요? 어서 들어오세요.
미래가 급하게 쓰레기 봉투를 옆에 놓고 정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한때는 고운 손이었는데 이제는 일에 찌든 거친 손이 되어 있었습니다. 반지하 방 안으로 들어서자 습한 공기가 코를 찔렀습니다. 천장엔 작은 전구 하나만 달려 있었고 벽 곳곳엔 곰팡이 자국이 보였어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빛도 희미했죠.
잠깐만요, 어머님. 방석 깔아드릴게요.
미래가 서둘러 낡은 방석을 꺼내 털었습니다. 먼지가 날리자 기침이 나왔어요. 정화는 그런 미래를 보며 목이 메었습니다. 방을 둘러봤습니다. 한쪽 구석엔 미용 도구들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염색약이 말라붙은 미용가위, 헤어 마네킹, 그리고 반쯤 접힌 의자까지.
미용실에서 일하니?
네, 동네 작은 미용실에서 보조로 일하고 있어요. 돈은 많진 않지만 그래도 먹고 살만해요.
미래가 차를 들고 왔습니다. 금이 간 찻잔이었지만 깨끗이 닦여 있었죠. 정화는 뜨거운 차를 받아들었어요. 미래가 맞은편에 앉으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님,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이렇게 갑자기 찾아오시다니.
정화는 대답 대신 미래의 얼굴을 봤습니다. 3년 전보다 많이 수척해진 얼굴이었어요. 하지만 눈빛은 여전히 맑았죠. 원망이나 미움 대신 걱정이 가득한 눈이었습니다.
그냥 네 얼굴이 보고 싶어서 왔다.
연락 주셨으면 제가 찾아뵀을 텐데요.
정화는 김서린 잔을 두 손으로 감싸쥐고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한테 미안한 게 참 많아.
갑작스러운 정화의 말에 미래가 고개를 저었어요.
어머님이 뭐가 미안하세요? 저희가 잘못 만난 거죠. 인연이 아니었던 거예요.
미래는 담담하게 말했지만 목소리가 살짝 떨렸습니다. 정화는 미래의 손을 봤어요. 곳곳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파마약에 데인 자국처럼 보였어요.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니?
네, 잘 먹어요. 어머님도 불편한 데는 없으시죠?
미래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때 벽에 걸린 달력이 정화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2022년 3월.
그달에 아이는 못 지켰어요.
미래는 달력 2022년 3월에서 손을 떼며 짧게 말했습니다. 정화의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어요. 도연이가 외도하고 이혼 통보를 했을 때 미래는 임신 중이었습니다. 그 충격으로 아이를 잃었다는 걸 이제야 알게 된 거죠.
내 잘못이 크구나.
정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미래가 놀라서 휴지를 건넸어요.
어머님, 울지 마세요. 전 정말 괜찮아요.
내가 그때 도연이를 막았어야 했는데.
어머님이 나서셨으면 도연 씨가 더 힘들었을 거예요. 자식 편드는 게 부모 마음이잖아요.
미래의 말에 정화는 더욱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화는 미래가 안쓰럽고 미안했습니다.
이렇게 된 것도 제 복이에요. 더 불행해지기 전에 헤어진 거니까요.
미래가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너무 힘들었겠구나.
처음엔 죽고 싶었지만 지금은 괜찮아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다는 걸 알게 됐거든요.
미래가 일어나 부엌으로 갔습니다. 잠시 후 작은 반찬통들을 들고 왔어요. 김치, 멸치볶음, 그리고 계란 후라이 하나. 소박하지만 정갈한 상차림이었죠.
어머님, 점심 안 드셨죠? 별거 없지만 드세요.
정화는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한 숟가락 입에 넣자 목이 메어왔어요. 미래가 차려준 밥상이 너무나 따뜻했기 때문이었죠. 밥을 먹는 동안 미래는 정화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가끔씩 김치를 더 놓아주거나 물을 따라주며 살뜰히 챙겼어요.
미래야, 내가 원망스럽지 않니? 나도, 도연이도.
정화가 숟가락을 내려놓으며 물었습니다. 미래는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저었어요.
원망해서 뭐 하겠어요? 제 인생은 제가 살아야 하는데 원망하고 미워하면서 사는 건 제 시간만 낭비하는 거잖아요. 어머님, 이제는 편해요.
미래는 담담하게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정화는 그런 미래가 대견하면서도 안타까웠습니다.
어머님 자주 오세요. 별건 없지만 밥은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 또 오마.
정화는 가방에서 봉투를 꺼내 미래에게 건넸습니다. 안에는 현금이 들어있었어요. 미래가 완강히 거부하자 정화는 봉투를 다시 가방에 넣었습니다. 대신 미래의 손을 꼭 잡았어요.
고맙고 많이 미안하다, 아가.
미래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정화도 마찬가지였어요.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정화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제대로 된 일을 해야겠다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정화는 박현수 변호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박 변호사님, 내일 사무실로 찾아가도 될까요? 상의할 게 있어요. 아주 중요한 일이에요.
전화를 끊고 정화는 창밖을 봤습니다. 해가 지고 있었어요. 붉게 물든 하늘이 마치 정화의 마음처럼 타오르고 있었죠. 버린 사람이 아닌 지킨 사람에게 가야 할 때가 왔다고 정화는 확신했습니다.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기분이었죠. 다음 날 아침 일찍 정화는 서울시청 근처에 있는 박현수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오래된 건물 3층에 자리한 사무실은 화려하진 않았지만 신뢰감을 주는 곳이었어요. 문을 열고 들어서자 커피향과 함께 종이 냄새가 코끝을 스쳤죠. 박현수가 반갑게 일어나 맞이했습니다. 남편 민수가 시청에서 일할 때부터 알아온 사이였으니 벌써 40년 가까운 인연이었죠.
경수님, 어서 오세요. 차라도 한 잔 드시겠어요?
괜찮아요. 바로 본론을 얘기하고 싶어요.
정화가 단호하게 말하자 박현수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책상 위에 놓인 서류철을 정리하며 자리에 앉았죠.
선산 보상금 말씀하신 거 말고 또 다른 일이 있으신가요?
그 돈으로 할 일을 정했어요.
정화가 가방에서 낡은 수첩을 꺼내 펼쳤습니다. 거기엔 정화의 아들 병원 주소와 건물 이름이 적혀 있었죠.
그 건물을 통째로 사고 싶어요. 그리고 건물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해야 해요.
박현수가 놀란 표정으로 정화를 봤습니다.
누구 명의로 하실 건가요?
강미래, 내 전 며느리예요.
박현수는 안경을 벗어 닦으며 정화의 얼굴을 한 번 더 유심히 봤어요.
전 며느리라면 도연이가 이혼했단 말인가요?
3년 전에요.
정화는 담담하게 대답했지만 목소리 끝이 살짝 떨렸습니다. 박현수가 등기부등본을 찾기 시작했어요. 컴퓨터 자판을 두드리는 소리가 사무실에 울렸죠. 10분쯤 지났을까요? 박현수가 프린터에서 나온 종이를 들고 왔습니다.
건물주는 김영호라는 개인 소유자네요.
가격은
시세로 봐서 1,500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살 수 있겠네요.
정화의 대답에 박현수가 놀란 듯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어요.
정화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제가 계약하고 나중에 명의 이전하는 걸로 해주세요.
박현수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서류를 정리하며 조용히 물었죠.
왜 전 며느리 이름으로 하시는 건가요?
끝까지 사람으로 남은 게 걔뿐이었어요.
정화는 창밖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경수님, 강미래 씨한테 연락하셔서 필요한 서류를 받아야 해요. 도장이랑 신분증이 필요할 거고요.
제가 직접 받아올게요.
정화가 일어서려 하자 박현수가 말했습니다.
경수님, 이런 큰일을 하시는 이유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신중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미 결심했어요. 남편이 평생 지킨 그 땅값을 제대로 쓸 사람한테 주고 싶어요.
사무실을 나온 정화는 바로 미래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여러 번 울린 뒤에야 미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미래야, 지금 시간 있니? 잠깐 만나야 할 일이 있어서.
네, 괜찮아요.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2시간 뒤 정화는 미래의 반지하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미래가 문을 열자 정화는 단도직입적으로 말했어요.
은행 서류에 도장 좀 찍어야 해. 상속 관련된 거라 내 도움이 필요해서.
상속이요? 저랑 무슨 관계가?
미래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복잡한 건 아니야. 그냥 법적으로 가족관계였던 사람 확인이 필요하대. 도장이랑 신분증만 주면 돼.
미래는 여전히 이해가 안 간다는 표정이었지만 시어머니를 믿는 듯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요즘 보이스피싱이 많다던데 정말 괜찮은 거 맞으시죠?
정화는 웃으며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내가 책임질게. 믿을 만한 사람이 처리하는 거야.
미래가 서랍에서 도장을 꺼내왔습니다. 지갑 속 신분증을 꺼내며 조심스럽게 정화에게 얘기했습니다.
어머님, 혹시 문제 생기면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화는 미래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하고 거친 그 손이 왠지 든든하게 느껴졌어요.
그래, 고마워. 이렇게 도와줘서.
어머님이 부탁하시는 건데 당연하죠.
미래의 순수한 미소를 보며 정화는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끝까지 착한 마음을 잃지 않았구나 싶었죠. 정화가 서류를 챙겨 일어서자 미래가 현관까지 배웅했습니다.
어머님, 또 오세요. 다음엔 제대로 음식 준비해 놓을게요.
그래, 또 올게.
박현수 사무실로 돌아온 정화는 미래의 신분증과 도장을 건넸습니다. 박현수가 필요한 서류들을 꼼꼼히 확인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 매매 계약을 진행하면 됩니다. 제가 건물주 측 변호사와 연락해 볼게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그 사이 박현수는 신속하게 일을 처리했어요. 건물주와의 협상도 순조롭게 진행됐고 계약 날짜도 잡혔죠. 계약 당일 정화는 떨리는 마음으로 부동산 사무실에 들어갔습니다. 테이블 위엔 두꺼운 계약서가 놓여 있었고 건물주 측 대리인이 앉아 있었어요. 정화는 준비된 매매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잔금만 치르시면 소유권 이전이 완료됩니다.
정화가 통장을 확인하는 동안 박현수가 옆에서 속삭였습니다.
경수님, 정말 미래 씨 이름으로 등기 넘기실 건가요?
네, 그게 제 결정이에요.
며칠 뒤 등기 이전이 완료됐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같은 날 임차인 전원에게 등기 우편 새 소유자 통지가 발송됐습니다. 병원에는 계약 만료 D-30에 맞춰 갱신 거절 내용 증명이 도착했습니다. 등기 이전 다음 날 관리사무소 게시판에 새 소유자 통지문이 붙었습니다. 이제 그 건물의 주인은 강미래였어요. 미래는 전혀 모른 채 여전히 반지하에서 살고 있었지만 말이죠.